경상북도는 이천십이 외국기업의 날 행사에서 전국 외국인 투자유치 평가 최우수 기관상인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몽골 경북 농업연수단을 초청해 경북도와 몽골 간의 농업 분야의 교류 협력에 대해 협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천십이 행정산업정보박람회에 참가해 글로벌 경북의 현재와 미래 비전을 시도민들에게 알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비티비 일일뉴스입니다. 경상북도는 이천십이 외국기업의 날 행사에서 전국 외국인 투자유치평가 최우수 기관상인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오늘 행사는 외국인 투자 유치 활동에 지대한 노력을 기울인 외국인 투자기업 임직원과 주한 외교사절, 외국 상공회의소 관계관과 해외 글로벌 씨이오, 방한 투자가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외국인 투자 유치 유공자들에 대한 포상 행사를 실시했으며 외국 기업의 날 기념 행사와 축하 리셉션 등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번 도외 최우수 기관 수상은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광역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외국인 투자 유치 실적과 투자 유치 기반 조성 등 환경 개선 노력도와 프로젝트 수행 실적 등 종합적인 실적을 평가해 선정됐습니다. 경상북도는 몽골 경북 농업연수단을 초청해 경북도와 몽골 간의 농업 분야의 교류 협력에 대해 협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지난 시월 이십팔일에 입국해 일주일간 경상북도 환경연수원에 머물면서 경북농업기술원과 가축위생시험소, 농기계 생산업체와 시설 원예 농가 등을 방문해 경북농업의 생산기술과 가축위생관리 체계 및 우수한 농기계의 개발과 생산 과정을 견학합니다. 또한 농촌마을을 방문해 우리 농업 문화와 농촌사회 개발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듣고 몽골 농촌 개발에 접목하는 방법을 토의하는 시간을 가질 계획입니다. 몽골인의 경북 농업연수는 금번이 사 회째로서 지난해까지 삼 회에 걸쳐 몽골인 쉰여섯 명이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천십이 행정산업정보박람회에 참가해 글로벌 경북의 현재와 미래 비전을 시도민들에게 알립니다. 이번 행사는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삼 일간 대구 전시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되며 지방자치단체와 특별행정기관, 공기업 등 대구 경북 지역의 마흔 개 기관이 참가해 주요 정책과 비전을 홍보합니다. 경상북도관에서는 다 함께 잘 사는 희망 경북을 열어가기 위한 경북의 주요 전략 프로젝트 및 대단위 국제 행사를 생동감 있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경북의 주요 사업을 소개하고 동해안 원자력 클러스터 조성 계획과 도청 이전 신도시 조성 및 신청사 건립 소개, 유엔과 함께하는 새마을 운동 세계화와 이천십삼 년에 개최되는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소개와 주요 에스오씨 현황 및 이천십오 세계 물포럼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경상북도는 경북 수출 사과 데일리가 이천팔 년 구월 한국 사과 최대 수출국인 대만 특허청 등록을 시작으로 지난해 미국에 이어 최근 말레이시아까지 상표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국제적 사과 브랜드 데일리는 상표 출원 십일 개국 중 싱가포르와 일본 등 칠 개국의 상표 등록을 완료했고 태국과 러시아, 베트남 등 사 개국도 조기에 등록을 마무리하고 사과 수출 시장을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오늘 경주 힐튼 호텔에서 경북관광 청년 일자리 창출한다라는 주제로 경북관광포럼 제이 차 순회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모철민 전 문화관광부 차관을 초청해 문화관광과 일자리 창출 방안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실시했으며 경북 지역 관광학과 대학생들을 참석시켜 일자리 창출 방안을 토론함으로써 심도 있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경상북도는 오늘 대구 수성구 화랑공원에서 제오 회 한우의 날을 맞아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하는 대규모 소비 촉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행사에서는 도내 우수 한우 고기를 시장 가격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한우 고기를 이용한 한우 요리 경연대회와 함께 조리 방법도 전시했습니다. 특히 소년 소녀 가장과 독거노인 및 고아원 등 백 개소의 한우 고기 팔백 킬로그램을 무상으로 기증하는 나눔 행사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상으로 지비티비 일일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